자, 이제 80페이지입니다. 80페이지 6번의 임대차 계약의 해지 해지편, 이것도 중요한 사항이죠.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우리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계속 갱신을 해 가겠지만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10년까지 갱신하면서 계속 거주할 수 있고 임대사업을 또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10년 한 번 계약이 아니랬죠. 중간에 계약을 갱신을 계속 이렇게 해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갱신할 때도 계속 임대차, 임차인의 그 상황들을 다 살펴봅니다. 살펴봐야 돼요. 자, 그런데 임대사업자가 뭔가 살펴보니까 임차인이 뭔가 잘못하고 있어. 그러면 계약을 해지하거나 중간에 또 재계약 갱신을 거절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 사유가 무엇이냐? 박스 보이시죠? 먼저 2번을 보십니다. 2번. 자, 최초 계약할 때입니다. 이때는 임대사업자가 아무런 책임이 없는데 임대 개시 시점부터 3개월 되어도 임차인이 미적미적 입주를 안 하시네요. 그러면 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임차인 모실 수가 있습니다. 자, 3번 상에 또 중요하죠. 자, 임대료를 월 임대료를 이제 임대 보증 말고 월 임대료를 안 내십니다. 3개월 이상 안 내네요. 이것이 아니고 3개월 이상 가운데 뭐 있죠? 연속 보입니까? 연속에서 연체한다가 딱 확인 딱 되어지네요. 3개월 이상 연속해서 연체할 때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속자 꼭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한 6개월 안 내어도 연속이 안 걸리면 해지하지 못한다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서요. 그러면서 이제 6번 상에 또 중요합니다. 요건 장기 일반일 때는 그 제한이 없는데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일 때 한해서는요, 임차인분들의 소득 수준 등을 본다 했습니다. 소득 수준이 기준을 초과하면 이제 반납하시고 나가셔야 됩니다. 자, 또 두 번째 보시면 공공지원 민간 임대의 임차인들은 다른 주택을 소유하면 안 돼. 근데 소유를 했네. 그러면 계약을 해지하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요 경우 밑에 기역, 니은, 디귿 중요하죠. 소유했지만 이 경우는 소유로 안 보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기역 보시면요. 자, 소유가 본인이 의도해서 집을 사면은 여기에 딱 걸려서 해지 사유입니다. 하지만 상속이나 판결, 혼인 등 부득이한 사유로 집이 딱 생겼네. 그러면요, 이 집이 부득이하게 집이 생겨도 계속 보유하면 안 돼. 이때는요, 사유 발생일로부터 6개월 안에 요 집을 팔아버리면 집이 없는 것으로 계속 인정해 주겠다라고 합니다. 또 두 번째 보시면 세대원 전체가 집이 없어야 됩니다. 근데 세대원 중에 일부입니다. 일부가 혼인 등 사유로 집이 딱 생겼습니다. 계속 이 집에 살고 싶다 해도 살지 못하게 전출 신고를 해야 돼. 그래서 요 단 세대원 중에서 혼인 등 사유로 집이 생겼으면 그 집이 생긴 그 세대원을요, 14일 안에 전출 신고하고 세대 분리가 딱 되어지면은요, 종전 그 외에 세대원들 계속 그 집에 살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자, 또 디귿 보시면 이 임대주택이 공공지원이 좋은 곳에 있으면 100% 임대가 됩니다. 근데 저 시 외곽에 아주 멀리 있는 바람에 임차인들이 모집이 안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착순으로 남은 미임대되어진 그런 임대주택을 선착순으로 임차인 모집할 때는요, 집이 있는 분들도 공공지원 민간임대에 입주할 수가 있다. 이 경우는 딴 데 서울시 안에 또 각 시가지에 집이 있다 해도 집이 있어도 임차인이 될 수 있게 해준다라는 의미가 이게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것도 체크해 주시고요. 자, 준주택입니다. 준주택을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면요, 거주 형태로만 써야 돼. 그래서 주거 용도 외로 뭐 사무실, 기타 뭐 점포 등으로 쓸 수가 없다. 이걸 쓰게 되면요, 용도 위반 걸려서 처벌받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민간 임대주택 또 오른편에 날개편 살짝 볼까요? 반대로 임차인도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다랍니다. 어떤 경우냐니까 1번 보시면 거주 환경이 아주 나빠. 근데 이 나쁜 것은요, 임차인 본인 판단 못 하십니다. 시군구청장이 인정할 정도로 거주 환경이 안 좋을 때 확인받고 이제 그 임대주택에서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보시면 임대사업자의 책임 때문에 입주 지정기한 개시일 3개월 되어도 입주 못하는 상황이다. 그러면요, 이 계약을 해지하고 입주하지 아니할 수도 있습니다. 또 5번 보시면 임대사업자가 보증에 가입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럴 땐 불안불안하죠. 그러면 이제 임차인 본인이 75%, 25% 다 전체 다 부담해서 본인이 가입하든지 또는요, 뭐 이건 가입을 하지 않고 탈출을 할 수가 있다라는 의미가 이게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임대주택의 관리편 넘어갑니다. 관리편. 자, 우리 민간 건설 또 민간 매입 임대주택이라 할지라도 이때 보시면 요것도 이제 관리가 이러죠. 이 임대가 전체 분양주택의 일부 한두 개 포함이 되어진 그런 시기는 전체 분양주택의 관리편에 따라가겠지만은 아예 처음부터 민간 임대로 건설을 하거나 또 단지 전체를 통매입합니다. 전체 통매입입니다. 그 아예 처음부터 단지 임대주택으로 공공지원 또 장기일반으로 그 단지를 건설하거나 또 이 분양 아파트를 통매입을 한 그런 임대사업자들은요, 이제 이 법에 따라서 또 이 관리를 하게 되고 또 공동주택관리법을 또 적용을 시킵니다. 자, 또 이번 사항 중요하죠. 이와 같이 이 임대 같은 경우에 보통 분양이 한두 개 포함이 되어지면 여기서 언급하지 않지만 요 규모가 딱 되어지면요, 요 법에서 관리한다라고 하는 관리 대상을 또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민간 임대주택이 300세대 이상 됩니다. 또는요, 민간 임대가 150세대 이상 되는 승강기 시설 갖추고 있는 공동주택, 또 150 이상이 되는 중앙지역 난방 방식의 공동주택에 임대사업자들은요, 직접 자체 관리하거나 위탁 관리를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의무대상 외워두세요. 여러분 오른편에 보시면 일반적인 우리가 의무대상 공동주택 이쪽 관리법에 공동주택 관리법 적용 대상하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두 번째 보시면 요 비교를 해주시고요. 또 임차인 대표, 요 민간 임대법이 있는데 임차인 대표의 의무적 구성 대상이 또 있습니다. 요거하고 약간 차이점이 약간 발생하니까, 발생하지 않죠. 똑같죠. 똑같으니까 요것들 봐주세요. 그래서 임차인 대표의 의무적 구성 대상하고 관리대상 임대주택 다 똑같다 이렇게 하시면 돼. 그래서 요것들이 딱 해당이 되어지면 자체 관리하거나 위탁 관리를 해야 됩니다. 위탁은 똑같이 하는 자치가 아니고 자체 관리, 임대사업자 자체 관리를 하게 되어 있다 라고 하는 부분도 체크해 주세요. 자, 관리 방법 보시면요. 위탁 관리할 때는 주택관리업자가 다 관리하니까 따로 등록 할 필요가 없지만 임대사업자가 자치 말고 자체 관리를 하려고 한다. 자체 관리 할 때 보시면 인력과 장비를 갖추고 관리 인가를 관할 시군구청한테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체 관리할 때는 자체 관리할 때만 관리 인가를 받습니다. 자, 또 공동관리가 있습니다. 임대사업자가 이때는요, 같은 모든 시입니다. 서울시 전체를 다 포함해서 군 단위까지 다 포함이 됩니다. 모든 시와 군이에요. 그래서 인접하다는 전제도 깔고 있겠지만 그 의미는 내포하지 않아서 인접하고 있을 때 단지별로 임차인 대표회의 서면 동의를 받으면 공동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공동관리는요, 인가사항이 아니고 인정만 받으면 된다. 인정사항이지 인가사항이 아닙니다. 공동관리, 자체관리할 때는 인가사항이지만 공동관리할 때는요, 인정사항이다. 인가사항이 아니다. 두 개 비교를 해서 정리도 해주세요. 공동관리 인정을 받으면 전체를 묶어서 한 개 단지로 간주해서 인력과 장비를 갖춘다 라고 하는 부분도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장기 수선 계획은요, 민간 임대, 공공 임대도 다 수립을 합니다. 하는데 장기 수선 계획에 맞추어서 주요 시설 교체를 위해서 충당금을 징수하죠. 공동주택 관리법은요, 장기 수선 충당금이고 공공 임대, 민간 임대는 다 특별수선 충당금이라고 명칭을 조금 다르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1번 딱 보시면요, 우리가 관리 대상 봤었죠? 300세대, 150, 승강기 150, 지역 중앙 난방 방식입니다. 이런 임대사업자들은요, 장기 수선 계획을 수립을 해야 돼 하고, 요것도 사용검사 신청할 때 제출을 할 것이고, 관리사무소에도 이것을 비치해서 갖추어 놔야 됩니다. 자, 적립 딱 보시면요, 우리가 장기 수선 충당금은 보시면 장기 거기 수선 계획 수립 대상에 어디입니까? 이 관리 주체가 소유자한테 징수를 하죠. 합니다. 하는데, 그런데 이때는요, 임대사업자가 소유자죠. 소유자. 임대사업자가 임대의 소유자 아니겠습니까? 직접 본인이 적립을 하게 돼 있어. 그래서 장기 수선 계획 수립 대상, 이자 또 민간 임대 의무적 관리 대상, 또 보시면 임차인 대표의 의무적 구성 대상 같은데, 요 임대사업자는 직접 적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 적립 시기는 다 똑같아요. 똑같다는 말은 장기수선 충당과 똑같습니다. 사용검사일 1년 날, 달, 매달 똑같죠? 1년 날, 달, 매달. 빠져도 문장이 되지만 빠지면 안 된다. 똑같은 말 등장합니다. 1년 날, 달, 매달. 또 요일 보시면 우리가 저기 장기수선 충당금은요, 관리규약으로 정한다. 요 규에서 관리규약이다 했지만 요것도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 건축비의 만분의 1이에요. 만분의 1. 요것이 오른편에 살짝 보시면요, 공공임대 같은 경우는요, 20년 이상 장기 임대는 만분의 4이고 그 외에 10년 이하짜리는 다 만분의 1 됩니다. 구분하지만요, 우리 장기 일반 민간임대 공공지원 다 똑같이 10년짜리 민간임대죠. 똑같이 1만분의 1이다. 매달 적립합니다. 자, 요것은 나중에 임대사업자가 임대주택을요, 양도한다. 해서 거주하는 임차인한테 양도하고 분양할 때, 그때 보시면 최초로 구성되는 입대한테 넘겨준다라고 합니다. 예치편 보시면요, 임대사업자, 요 민간 임대사업자가 자기 명의로 적립을 하면 잘 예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이걸 막고자 해당 시군구청장과 공동 명의로 예치해서 적립해서 따로 관리한다 라고 하고, 또 사용은 당연히 공동 명의권자인 시군구청장과 협의해서 사용하게 되어져 있다. 이렇게 또 흘러갑니다. 자, 보시고요. 6번 임차인 대표회의 갑니다. 임차인 대표회의. 임차인 대표회는요, 민간 임대에서는 구성을 할 수 있다. 임의사항입니다. 임의사항. 그래서 20세대 이상의 임대주택 단지에서의 임차인, 20세대 이상의 임대 단지에서의 임차인들은 구성할 수 있다가 원칙입니다. 하지만 오른편 중요한 사항이 있죠. 요 규모가 되어지면 임차인들 의무적으로 임차인 대표의 구성을 하여야 한다. 의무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요 1, 2, 3번 보시면요, 관리 대상과 똑같아. 그래서 민간 임대주택편에서는요, 관리 대상, 민간 임대주택, 임차인 대표의 의무적 구성 대상, 장기 수선, 충당금, 적립 대상 다 똑같다라는 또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기 공동주택관리법 가시면 장기수선 충당금, 또 장기수선계획 수립 대상 보시면 300세대 이상, 또 150 관계없이 승강기 또는 중앙지역 남한 방식, 복합적에 구분이 되어 틀렸었죠. 근데 민간임대법은 똑같이 300, 150, 150 똑같이 흘러갑니다. 가요. 자, 그래서 요 임차인 대표의 구성을 위해서 입주, 임차인, 입주, 인자 과반수가 입주를 하면은요, 30일 안에 임차인 대표의 구성하세요라고 통지를 해주게 되어져 있습니다. 통지해도 안 하면 계속 반기에 한 번씩 통지를 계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임대사업자가 통지를 안 하고 있어. 그럼 시군구청장이 대신 통지를 한다. 이렇게 딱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고 넘어갑니다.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그러면 임차인 대표회의에서의 임차인 대표의 구성원, 원을 보시면 동별 대표자 최소한 3명 이상입니다. 회장 1명, 부회장 1명, 감사 1명이죠. 그래서 6개월 이상 거주하는 임차인이죠. 우리가 이곳이 관리법 가시면 3개월 이상 거주로 완화되었지만 민간임대법은 계속 6개월 이렇게 현재 변경이 되지 않고 6개월 되어 있다. 이것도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시면 지역에 보시면 무슨 행복주택이다. 청년주택 등 해가지고 민간 임대주택 단지 지하에 보시면요, 주차장이 많이 개방이 되어 있어. 그래서 보시면 요 주차장을 외부에 개방을 합니다. 좀 싸게, 일반 그 시내보다 좀 쌉니다. 보시면 전체 임차인 과반수의 서면 동의를 받고 임대사업자가 임차인 대표와 협의를 해가지고 전체 임차인 과반수의 서면 동의를 받고 나서 지방자치단체와 협약해서 개방을 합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에서 실제 그 주차장 관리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것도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칙과 벌칙편 갑니다. 자, 임대주택 분쟁조정위원회입니다. 임대주택 관리 분쟁, 관리란 말 안 씁니다. 그냥 분쟁조정위원회 쓰라면 시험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시군구청에서 설치해서 운영합니다. 시군구에 설치할 때는 대부분 다 10명 이내 위원으로 구성이 딱 되어져 있고, 요 임대주택 분쟁조정위원회 위원장은 해당 지방자치단체 장이 바로 위원장이 된다를 아시고요. 주택관리사로서 소장 경력은 굳이 필요 없습니다. 주택관리사로서 관련 경력 3년 이상인 분이 위원회에 포함이 되어져 있다. 이것도 체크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산금리 편을 또 봅니다. 가산금리. 우리가 장기 일반 또는 공공지원 민간임대 주택을 건설할 때 보시면 주택도시 기금을 또 지원을 많이 해줍니다. 요 기금 이자는 3%, 4% 요 사이에서 결정이 딱 되어지죠. 민간 PF는 8%, 10%인데 싸게 해서 기금을 지원해 줍니다. 그런데 요 기금 싸게 이자 지원해 줬는데 이 임대사업자가 보증에 가입을 하지 않거나 보증가입 수수료 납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경고에도 안 먹힌다. 그러면 기금 1% 이자를 올려서 가산금리를 부과합니다. 1% 같으면요, 1,000억이다. 그러면 1%가 얼마입니까? 약 10억입니다. 연 단위로 10억에 더 가산금리 부과했다란 말이겠죠. 또 장기 특별수선 충당금 적립을 하지 아니하면요, 일단은 과태료 1,000만 원 부과하거든요. 이 과태료 부과하고도 6개월 제도 계속 충당금 적립하지 않고 있다라고 할 때 역시 기금 지원받은 사업장일 때 가산금리 1% 부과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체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른편에 날개편 보시면 가정 어린이집 보이네요.
자, 우리 임대주택 단지에 보시면 젊은 부부가 참 많이 사십니다. 애들 맡길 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임대주택의 일부 세대를 가정 어린이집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데 내부에서 하면 참 좋겠지만 내부에서 할 사람이 없어. 그러면 임차인 조건을 못 갖추어도 가정 어린이집을 운영할 사업자한테 이것을 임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 말이죠. 이때 가정 어린이집의 최초의 임대료는요, 임대사업자가 정한다. 이렇게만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가보시면은요, 마지막 사항이죠. 선수관리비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관리비는 임차인들이 납부를 해야 돼. 그런데 임차인이 최초로 납부하기 전까지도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럴 때 보시면요, 임대사업자가 이 최당 임차인의 입주 가능일 전까지 관리처한테 선수관리비를 지급을 하게 되어져 있다. 그리고 이때 보시면 해당 임차인이 임대기한이 종료가 딱 되어지면요, 요 선수관리비는 사업자한테 반환을 해야 됩니다. 근데 다른 또 임차인이 입주한다 할 때 반환하지 아니할 수가 있다 하고요. 그 금액은 임대사업자와 관리주체가 협의해서 정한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민간임대법 끝이 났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공공주택특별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